그래서 불가피하게 제가 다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짧게 저희 취지하고 입장문만 낭독하고 바로 의견서를 제출하는 시간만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하나 외칠까요? 예. 회생법원은 홈플러스 유동화 전단체 피해자들의 실질적인 권리를 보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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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사의 형식적인 권한을 제한하고 유동화 전단체 피해자들의 의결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메리츠 화재, 메리츠 그룹의 캐스팅보트를 제한하고 실질적인 피해자들이 보호 방안을 즉각 마련하라! 마련하라! 예. 홈플러스 사태가 나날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3월 4일이면 홈플러스 기업회생을 신청한 지 1년이 다 되어 갑니다. 1년 동안 도대체 홈플러스와 MBK는 무슨 짓을 했는지 국민 앞에 성실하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홈플러스가 이렇게 망가질 동안 자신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남의 살만 깎아먹는 터무니없는 짓으로 홈플러스가 완전한 파국 상태에 가는 것이 아닌지 불안하기만 합니다. 일각에서는 차라리 이럴 바에는 하루빨리 청산해서 피해자들이 얼마라도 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낫지 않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 홈플러스 조합 노동자들과 종사자들은 벌써 일주일째 청와대 앞에서 단식 농성을 하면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저희 유동화 전단체 피해자들도 평생 모아온 자금이 언제 돌아올지 아니면 깡통이 되어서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는 건 아닌지 불안하기만 합니다. 지난 1월 13일 날 김병주와 김광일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지만 다시 검찰이 새롭게 시도해보겠다고 반부패 2부에 수사를 재배당했는데요.
이로써 오히려 수사 기소까지 시간이 더 늘어져서 결과적으로 김병주와 김광일이 도주하거나 증거 인멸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보장하는 것은 아닌지 불안하기만 합니다. 오늘 저희가 제출하는 의견서는 회생법원이 저희가 지난 1월 13일 날 제출했던 의견서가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정리해서 왜 유동화 전당체 피해자들에 대한 변제 계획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하는지, 제대로 보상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의견을 회생법원에 제출하려고 합니다. 입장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